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일에 성공하길 기원합니다. 방송 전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KBO 리그 트레이드 시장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 구단의 중요한 후반전 투수가 거래 대상으로 떠오르면서 야구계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이 선수가 전 두산 베어스의 정철원일 것이라는 추측이 나오면서 팬들과 관계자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올해 KBO 리그에서는 불펜 투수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상위권 팀들의 방어율이 여전히 높은 반면 하위권 팀들은 불펜 약세로 고전하고 있어 그 중요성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폭염이 계속되는 여름철에 접어들면서 불펜 투수들의 체력 관리가 큰 과제로 떠올랐고, 이에 따라 각 구단은 트레이드를 통한 불펜 강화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현재 거래 시장은 다소 정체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경우 시즌 초반 부진으로 인한 감독 교체 이후 김경문 신임 감독이 선수 발굴에 주력하겠다고 밝혀 적극적인 트레이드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수면 아래에서는 여전히 불펜 자원을 둘러싼 협상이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조상우 선수가 트레이드 시장의 핵심 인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군 복무를 마치고 복귀한 조상우는 놀라운 체중 감량과 함께 뛰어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5월과 6월의 호투로 많은 팀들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최고 구속 153km의 강속구를 앞세워 여러 팀의 영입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더욱 큰 관심을 모으고 있는 것은 수도권의 한 구단에서 활약 중인 후반전 투수의 트레이드 가능성입니다. 이 선수가 전 두산 베어스의 정철원일 것이라는 추측이 제기되면서 야구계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정철원은 비록 현재 마무리 투수는 아니지만 여전히 팀의 중요한 자원으로 평가받는 경험 많은 선수입니다. 1999년생인 정철원은 군 복무를 마치고 최고 구속 150km를 넘나드는 강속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의 장점은 일관된 볼 컨트롤과 강한 정신력, 그리고 위기 상황에서의 뛰어난 대처 능력입니다. 특히 중요한 순간에 강한 면모를 보이는 그의 능력은 많은 팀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2년간 과도한 등판으로 인한 부진도 있었습니다. 구속이 다소 떨어지고 성적도 하락세를 보이고 있어 이는 트레이드 협상에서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철원의 영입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기아타이거즈, 롯데자이언츠, 한화이글스, 삼성라이온즈, LG트윈스 등 여러 팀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각 팀의 상황과 필요에 따라 다양한 트레이드 시나리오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두산 베어스의 경우 현재 외야 보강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롯데자이언츠의 2023년 1라운드 전체 3순위 외야수 김민석이 트레이드 대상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김민석은 지난해 준수한 성적을 냈지만 올해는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양팀 모두에게 이익이 될 수 있는 트레이드가 될 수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선발진의 부진을 불펜이 보완하고 있지만 불펜 투수의 과사용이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좌완 투수 최지민의 최근 부진으로 인해 기아는 트레이드를 통한 불펜 강화를 심각하게 고려하고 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역시 시즌 초반에 강점이었던 불펜이 최근 피로 누적으로 인해 흔들리고 있어 트레이드를 통한 보강을 검토 중입니다. LG 트윈스도 불펜 강화를 위해 트레이드를 고려하고 있지만 8월 이후 주요 투수들의 복귀가 예정되어 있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트레이드 움직임에 대해 상반된 의견도 존재합니다. 두산의 경우 정철원이 팀의 핵심 불펜 투수로서 그의 이적이 팀에 큰 손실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또한 시즌 중반 주요 투수를 트레이드하는 것이 팀 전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신중한 고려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롯데자이언츠의 경우 정철원과 같은 경험 많은 불펜 투수의 영입이 팀 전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유망주인 김민석을 내보내는 것에 대한 고민도 있습니다. 양팀 모두에게 이익이 될 수 있는 트레이드를 성사시키기 위해서는 세심한 협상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산 베어스의 김태룡 단장은 이번 사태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정철원이 팀에서 담당하고 있는 중요한 역할을 고려할 때 그의 이적은 팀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결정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김태룡 단장은 팀의 현재 전력을 유지하면서도 필요한 보강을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안을 모색할 것으로 보입니다. 롯데자이언츠의 김태형 감독 역시 이번 트레이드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롯데는 불펜 보강이 시급한 상황이며 정철원과 같은 경험 많은 투수의 영입은 팀 전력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래의 핵심 선수로 여겨지는 김민석을 보내는 것에 대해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번 트레이드는 양팀 모두에게 중요한 결정이 될 것입니다. 두산 베어스와 롯데 자이언츠뿐만 아니라 다른 팀들도 각자의 상황과 필요를 고려하여 최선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기아 타이거즈와 LG 트윈스와 같이 우승을 노리는 팀들은 이번 트레이드를 통해 팀 전력을 한층 더 강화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양현종과 최형우 등 베테랑 선수들의 은퇴가 다가오는 기아 타이거즈의 경우 우승에 대한 열망이 그 어느 때보다 크기 때문에 이번 트레이드를 통해 팀 전력을 극대화하려는 노력을 기울일 것으로 보입니다. LG 트윈스 역시 불펜 강화가 시급한 상황에서 이번 트레이드를 통해 우승을 향한 퍼즐의 마지막 조각을 맞추려 할 것입니다. 이번 트레이드 시장의 움직임은 단순히 선수들의 이동을 넘어 KBO 리그 전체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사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각 팀의 전략과 선택, 그리고 그에 따른 결과가 리그의 흐름을 좌우할 것이며 팬들의 관심 또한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국 이번 트레이드 시장은 각 구단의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고려해야 하는 복잡한 방정식이 될 것입니다. 당장의 전력 보강과 함께 장기적인 팀 발전을 위한 균형 잡힌 선택이 요구되며 이는 구단 관계자들의 혜안과 결단력을 시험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팬들과 야구 관계자들은 이번 트레이드 시장의 결과가 각 팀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나아가 KBO 리그 전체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트레이드를 통해 팀을 강화하고 우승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팀이 어디가 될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지 기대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트레이드 시장은 단순히 선수들의 이동을 넘어 KBO 리그의 미래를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각 구단의 전략과 선택, 그리고 그에 따른 결과가 앞으로의 리그 판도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며, 이는 한국 프로야구의 새로운 장을 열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